불꽃 축제요? 우린 그땐 친구였죠. 그때 일찍 와서 하루 종일 기다리며 시간을 보내다가 불꽃이 터지니까 우리 사이에 불꽃도 터졌었죠.
1년에 한 번뿐인 축제니까 사람들이 정말 엄청 왔었어요. 와, 손님들이.
바빠서 불꽃도 잘 못 봤어요.
그래도 모두 좋아하니까
다들 힘이 났을 거예요.
처음에는 혼자, 그 다음엔 우리 와이프, 마지막엔 우리 아이랑 같이 갔었죠.
사람 진짜 많고 하늘에 팡팡팡!
퇴근하다가 우연히 봤어요.
저는 학원 갔다 오는 길에 처음 봤는데
이사한 첫날 창밖을 보니까 불꽃이 와.
다시 환하게, 눈부시게. 우리는 끝내 다시 빛날 거야.